샬롬, 반갑습니다. 한교회 박준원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 오늘을 사는 말씀, 안전합니다. 에무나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육 절입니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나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히브리어 번역입니다. 당신의 모든 말씀들은 안전합니다. 그들이 속임수와 거짓으로 나를 괴롭힙니다. 나를 구하소서. 히브리어 에무나는 아만이라는 동사, 지지하다, 신실하다에서 유래하여 신실함, 진실함, 견고함, 성실함, 안정, 안전 등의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절실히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안전입니다. 시대적 상황을 반영하여 에무나를 오늘은 안전이라고 번역해 보았습니다. 인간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 불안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감염증으로 온 세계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가정과 직장, 사업장, 공동체, 그리고 각자 개인의 삶에 이 불안이 매일매일 엄습하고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불안, 재정에 대한 불안, 미래에 대한 불안 등 온통 불안 덩어리를 우리는 안고 살아갑니다. 놀랍게도 사람들이 불안할 때 더 많이 움직이고 계획하고 실행하게 된다고 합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준비하면서 돌파구를 찾는 것이 불안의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불안하면 불면증, 우울증 등이 찾아와서 우리의 생활을 또 힘들게 합니다. 이것은 불안의 부정적인 요소이죠. 불안한 가운데 평안을 찾는 방법을 우리는, 어, 강구해야 합니다. 시인은 사람들이 자신을 속임수와 거짓으로 괴롭힐 때, 즉 극도로 불안할 때 하나님의 모든 말씀 속에서 자신의 평안과 안전을, 어, 찾고 있습니다. 당신의 모든 말씀들은 안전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불안한 상태에서 자기 반성이나 생각을 하게 되면 극단적으로 부정적이고 자기 파괴적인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불안한 상태에서는 자기 반성을 절대 하지 말라고, 어, 전문가들은 이야기합니다. 자기 반성은 날씨가 좋은 날 살짝 하는 것이라고 아주대 심리학과 김경일 교수님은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마음이 찔릴 때가 있습니다. 자신의 발모, 잘못을 발견할 때가, 어, 말씀을 읽다 보면 계속 나를 들여다보게 되죠. 내 어떤 부족한 점, 내 연약한 점, 내 어떤 잘못들, 죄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말씀 속에서 말씀을 통해 자기를 반성하면 큰 거부반응 없이, 거부반응 없이 있는 그대로 수용, 수용하면서 이게 엄청난 은혜가 돼요. 말씀이 찔림이 되면. 그런데 사람들이 나의 잘못을 지적하면 막 화가 나고 심하면 분노가 일어나요. 복수해지리라 이런 나쁜 마음이 생깁니다. 결국 우리를 건강하게 변화시키는 것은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불안한 시대에 말씀 안에서 평안과 안전을 찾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 나를 도우소서, 나를 구하소서. 사랑의 하나님, 너무너무 불안합니다. 말씀 속에서 나를 발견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진정한 위로와 평안과 안전을 얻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찬양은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입니다. 어, 기타리스트 함춘호 씨와 유리상자 멤버인 이세, 이세준 씨 두 명이 Jesus Love You라는 의미에서 줄라이를 결성하여 어, 찬양 사역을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줄라이 프로젝트 세 번째 앨범에 수록된 곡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감미로운 기타 선율과 목소리가 어, 정말 좋습니다. 찬양 통해서 주님의 평안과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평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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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안을 내게 주노라. 사랑을 너에게 주노라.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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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내게 주노라. 세상이 알 수도 없는 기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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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을 내게 주노라. 기쁨을 내게 주노라.